24년 형 작품 몇 개 했는 줄 알아? 형 현금 10억이 있어?
아, 이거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지? 이거 내보낼 거지?
약간 이러면 좀 재수없다.
아, 나 미쳤다 이러냐 오늘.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얘기하다가 이거 어떻게.
오늘 모실 분은요, 내안의보석 섭외 역사상 최장시간 오래 기다린 분입니다. 저와 한 지붕 같은 소속사 친한 형이고요. 이분이 드디어 나와주셨습니다. 연기 머신 이무생이십니다. 이무생 배우. 와. <laughs>
안녕하십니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5월에 형이 영화가 개봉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형한테 직접 하려다가 우리 같은 사무실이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본부장한테 그러면 무생이 형 홍보도 할 겸 초대 한번 허락 받아볼 수 있겠냐.
괜히 또 그지.
그러니까 바로 흔쾌히 오케이를 했다고. 그래서 와, 무생이 형 고맙다 했는데 한 달 동안 연락이 없고 그 다음 동안 연락이 없어서 물어봤어. 야, 무생이 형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고민 중이시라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했잖아. 그러니까 아, 뭐 이것도 고민이고 저것도 고민이시라는 거야. 그럼 일단 기다려보자. 그래서 어느덧 봄이 지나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와서 드디어 형을 이렇게 모시게 됐네요.
5개월이 흐른 거야? 아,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던 거야?
뭐가 형을 그렇게 고민하게 만든 거야? 우리가 내 안의 보석은 고민할 정도의 그런 <laughs> 빡센 프로는 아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사실 그런 히스토리는 몰랐어. 그때 당시에 그냥 내 변을 하자면 홍보 활동을 좀 이렇게 많이 했잖아. 동시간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많았고, 나도 한번 이렇게 나오는데 또 지석이가 하는데 지나고 나서 하는 게 오히려 더 서로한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오히려 나는.
그치. 맞아. 아, 예. 오, 역시. 나 이미 알고는 있었지만 24년 형 작품 몇 개 했는 줄 알아? 작품 몇 개 했는지 모르지. 본인도 지금 헷갈린다니까.
24년이면 올해지? 아, 한 거, 그러니까 방영된 거.
올해 나온 거, 릴리즈 된 것만.
사실, 그치, 많어.
엄청 많아.
이게 사실 또 변을 하자면.
아니 왜 변을 해? 아니 자랑스러워야지.
<laughs> 아니, 뭐, 왜냐면, 아니, 감사한 일이지. 감사한 일인데, 이게 뭐냐면, 근데 이거 왜 들고 있냐?
완전 감사한 대단한 거지.
그 전에부터 이제 찍었지.
그렇지, 그렇겠지.
그리고 코로나 시기에 겹쳤기 때문에 또 이렇게 조금, 근데 몇 개야? 나도 모르겠네.
형 봐봐. 내가 시기적으로 얘기해줄게. 1월에 마에스트라, 3월에 당신이 잠든 사이 3월 드라마가 또 나왔어.
그치.
하이드.
맞아, 맞아.
그 다음에 4월에 지배종, 그리고 5월에 영화 설계자, 이제 9월 경성크리처 시즌2.
감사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홍보가 많아져서 우리 지석이 거는 내가 다음에 꼭 나와서 진짜 내 다른 어떤 모습 또 보여주고 싶어서
정신이 없겠다 형 진짜. 알지, 알지, 형. 다른 모습, 어떤 모습 보여주신 건가요?
이렇게 좀 <laughs>
<laughs> 좀 패셔너블한. 형 원래 되게 내추럴한 배우 느낌의 그런 느낌도 조금 과한데 우리 무생 멋부리네?
과해? 과해? 아니 우리 스타일리스트요.
멋부리네. 뒷머리 기른 거 말고 펌키 좋은데?
아니 사실 나 머리를 뭐 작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르고 있는 중이야.
좋아. 아,
그리고 갑자기 추워졌잖아.
맞아, 맞아.
어제 그저께만 해도 막 엄청 더웠단 말이야.
선선해졌지. 맞아, 맞아. 갑자기.
그래서 내가 오늘 좀 레이어드 좀 해봤어.
좋아.
가을 느낌 물씬 내려고.
형 옷이에요?
이거 내 옷은 아니고 준비해 주셨어.
아니, 멋있어져.
<laughs>
맨날 형 운동복 입는 모습만 보다가. 우리 헤매하고 처음 만나 서로. 형, 우리 사무실 얼마나 됐지?
사무실 한 7, 8년 된 것 같아.
꽤 됐잖아. 7, 8년 되지 않았어? 그죠? 7, 8년 동안 우리는 헤매하고 만난 적이 없어.
맞아.
서로가. 경성크리처 시즌2 쿠로코 대장 설명 좀 해줘.
크로코 대장. 일단 경성크리처 시즌 1은 시대가 1945년도 뭐 그때 일어났던 어떤 일들 그 배경인데 지금 이제 현대로 넘어온 거야.
오.
거기에서 난 이제 크로코 대장이라는 역할을 맡았어. 근데 크로코가 일본 전통 연극 가부키 거기에 인형 같은 거나 그런 어떤 소품들을 움직이게 하는, 왜 그 검은 복면을 쓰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 배우를 일컬어요. 한국말로 직역하자면 뭐 검은색 사람, 뭐 그림자.
일본 말이야? 일본 사람이야, 그러면?
나 일본 사람이야.
아.
일본인 뭐 2세 뭐 이런 느낌이라 일본말을 쓰진 않아.
인데 그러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고 그냥 표정만.
그냥 한국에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승제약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
아.
그것의 전신격인 시즌 1에 나오는 옹성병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도 비밀스러운 어떤 실험을 하지. 근데 그게 현대에서까지 이어지고 있었던 거야. 표면상으로는 대기업이야, 그냥 한국에. 전승제약의 어떤 비밀스러운 정예 요원인 크로코들을 진두지휘하는 크로코 대장이거든. 크로코들 풀어.
오늘 여기 온 사람들 전부 다 죽을 거야.
나쁜 집단의 우두머리인 거네?
실험을 하고 있다. 그렇다고 볼 수 있지.
기대된다.
아, 이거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지?
거의 지금 드라마 1회 한 편 봤어 지금.
다 지금 하고 있어. 큰일 났네. 가만있어 봐.
형 넷플릭스인데 괜찮겠어?
잘 편집.
이렇게 스포일 해도 돼?
그지? 맞아. 여기까지 하자.
얘기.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우리 무생형 그 얘기 지겹겠지. 이무생 로랑 이제 바뀌나요?
<laughs>
형 그거 별명은 그건 짚고 가자.
뭘로?
입셀로랑에서 유가보 같은 거나 광고 찍은 거 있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유, 근데 내가 만약에 그걸 좀, 물론 감사하지. 감사한데.
좀 서운해 안 서운해 솔직히. <laughs> 아니 연락 올 법도 하는데 어떻게 안 오냐? 그지?
아, 아까 안 그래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긴 왔거든?
그게 혹시 생로랑 아니야?
진짜?
이런 게 있어? 나 이무생 로랑인데 부재중 전화 모르는 번호 찍혀있어. 혹시 관계자 아니야?
그런 모르는 번호 올 때마다 괜히 <laughs> 아, 나 미쳤다 이러니 오늘.
아 그래? 아,
아, 우리 지석이가 너무 편하니까 이렇게 내가 날 놓게 되네.
아니, 좋아요. 아니,
어떡하냐. 다시 정신 차려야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형, 그러면 다른 브랜드로 밀어.
<laughs> 다른 데라도요.
한번 또 이무 셀린느, 뭐 이무생린느, 이무신사, 뭐든 해봐.
어? 되는구나. 헉, 이무신사?
<laughs> 뭐 이무로 해봐.
와, 천재인데? 그거 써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없어, 없어.
지금 생각해낸 거야?
아,
이야, 천재.
그럼 해봐, 형. 뭐든.
뭐든 해볼까?
응.
뭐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예.
<laughs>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 누구한테 부탁 좀 할까?
제일 빵 터졌던 게 이거더라. 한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우리 회사지. 회사 직원들에게 열심히 일해줘서 감사하다며 직접 초콜릿을 사서 선물해줬다고 한다. 이에 직원들은 초콜릿을 받고 최고야 인생무생을 외쳤다고. 아니 열심히 일해줬다고 초콜릿, 형 초콜릿 조금 부족하지 않아요? <laughs> 직접 사준 건 너무 감동인데 그 최고야 인생무생 이런 느낌이야.
내가 그때 힘들 때였나? <laughs> 좀 당이 떨어질 때였나?
또 있어. 하나가 아니야. 이무생은 첫 데뷔 영화 방과 후 옥상의 영화표를 친구들에게 사줬다는 훈훈한 미담.
그런 게 있었어? 나 그렇게 훈훈한 사람이었어?
아니 원래 영화 나오면 시사회 티켓 몇 장 나오잖아, 배우 앞으로.
그렇지. 내가 사서 이렇게 줬다는 거지? 내가 티켓을 못 받았나? <laughs>
아니 근데 나도 그랬어. 나도 내가 사서 친구들 줬었어. 와, 이것도 몰랐어. 이무생은 운동 마니아. 테니스와 육상을 하고 대회도 나갔대, 초등학교 때. 그리고 태권도 합기도 2단이야? 그리고 높이뛰기로 군대회에서 2등 도대회까지 출전을 했대. 아, 내가 근데 무생이 운동 잘하는 건 알고 있었거든. 같은 남자끼리 몸 어디 보는지 아세요? 등 봐요. 이 형 등 장난 아니야. 말 같아. 그리고 우린 같이 씻잖아. 이렇게 보면 짝짝 갈라져 있어. 형 헬스를 하루에 몇 시간 해?
어떡할 거야. 아, 나 그렇게 막 많이 하진 않아.
이러면 좀 재수없다. 내가 이렇게 깔아놨는데 형이 아, 나
아, 그런 거야? 다시, 다시.
아, 이러면 진짜 진짜 별로 안 해?
다시. <laughs>
죽기 살기로 할 것 같은데.
이제 우리는 죽기 살기로 해야 되잖아. 그지? 안 하면 아프잖아.
형 산 헬스장 가잖아.
그치?
산스장.
우리 그때 안 그래도 그 배우관에서 했잖아.
배우관생.
근데 그래서 한 2달 정도까지 계속 그렇게 했어. 근데 계속 그렇게 하니까 진짜 죽겠더라고.
아, 힘들지.
그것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2번 정도 유산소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요새는 또 막 진짜 30분 동안 계속 쉬지 않고 달리기도 안 해. 그리고 몸에 무리가 오는 것 같아서
근데 형 몸 보면 형은 만든 몸이던데.
기본적으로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도 뭐 운동을 좋아해서 뭐 역기도 들고 뭐 그랬었지.
아, 학창 시절에 근데 그렇게 형 운동 좋아했으면 운동만 하는 어떤 그런 사람이었어?
계속 움직이는 걸 좋아했었고 뭐 축구도 좋아하고 뭐 그랬었지.
아, 근데 갑자기 연기로. 근데 형 세종대 연영과잖아.
음, 음.
나는 세종대 봤다가 떨어졌거든. 그래서 아, 내 길이 아니구나.
아, 2000년도에 바뀌었구나. 어.
2000년대 봤지.
가서 그러니까.
내 후배가 될 수도 있었겠구나.
아니 그래 그 얘기 나왔으니까 난 같은 배우로서 너무 형이 부러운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이 다른 캐릭터들을 어떻게 그렇게 완벽에 가깝게 연기를 할 수 있는지. 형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가져와 아니면 대본에 좀 충실한 편이야?
음, 모르겠어. 그걸 어떻게 얘기해야지 가장 효과적일지 모르겠으나 그 두 가지 다가 아닌가 싶은데? 정해놓고 시작하면 이미 어떻게 보면 좀 편견이 생길 수 있고 벽이 생길 수 있잖아. 스펀지처럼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처음에는.
스폰지처럼 받아들인다.
어,
대사가 있고 지문들 있잖아, 가로치고. 지문에 신경 써? 형 연기 보면 화자되는 씬들 보면 저게 저런 게 지문에 써 있을 리가 없다.
어.
저런 건 지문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물론 지문에 그런 걸 최대한 보는 것 같아. 근데 또 배우로서 이 캐릭터에 들어갔을 때 나도 모르게 나오는 뭐 말이나 혹은 제스처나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생각이 날 때가 있어. 근데 그게 적어도 이 작품을 해치지 않는 선상의 것이라면은 나는 현장에서 그냥 가감없이 보여드리는 타입인 것 같아.
아, 아, 오, 와,
왜냐하면 그냥 쓰여 있는 대로 하는 것보다 이 캐릭터에 들어갔을 때 뭐랄까, 그러니까 나만이 느껴지는 그런 어떤 바이브랄까?
역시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
더 글로리에서 그럼 그거 물어보자.
갑자기.
그 사이코패스에서 이거 지문에 있었어, 없었어?
나 그렇게 했나?
형? 제가 그런 이거 지문에 있었어? 뭐라고 돼 있었던 거야? 형이 만든 거야. 나 너무 궁금했잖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그렇게. 네.
아니, 그거 지문에 있었어, 없었어?
아니,
웃음을 갑자기 참는다 뭐 이런 게 있었어.
있었어, 그거는.
와, 근데 진짜 잘 살렸다.
그러니까 지문에는 정확히 웃음을 참으며였어.
와, 막 영상들 난리 났었잖아.
그치. 아니, 나도 사실 현장에서 뭐 내가 준비를 해갔던 건 아니고, 우리 그럴 때가 있잖아. 현장이 되게 뭔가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좀 이렇게 막 그런 순간들 있잖아.
유연한 현장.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지고. 근데 나의 감정도 거기에 같이 이렇게 유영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 그거는 뭐 어떻게 준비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진짜 선물 같은 순간이지.
맞아. 맞아.
음.
형 원래 눈물이 좀 많은 타입이 없는 타입이야? 그 드라마 뭐였어? 그래, 서른아홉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겠지만 오늘로서 끝낼게.
음.
그 씬 같은 배우로서 얘기하는 건데 진짜 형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물 같은 감정이 어떤 그게 삥 와서 계산으로서는 할 수 없는 톤의 연기와 대사와 눈물이며 와, 저 형 저 미쳤다.
음.
형 근데 눈물이 많은 사람이야?
음.
원래 보통?
아니야, 나 평소에는 뭐 그렇게 눈물은 없어.
그거 그냥 빵 터진 거야 거기서?
그러니까 그 순간도 역시 선물 같은 순간인 것 같고, 그때의 우리 전미도 배우와의 호흡, 그리고 이 현장의 느낌이 너무 좋았어.
와, 중요하지, 상대방. 그 어떤 댓글에서 봤는데, 야, 눈물 없는 사람도 이 씬 보면 눈물 100번, 1000번 흘린다. 울고 싶을 때 이 씬 봐요. 뭐 이런 것들 많더라고.
아유, 감사하네. 근데 뭐 상황 자체가 너무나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사실은 나 그렇게 못하겠다 그랬어.
그치. 아, 이입이 안 됐어?
눈물이 바로 나올까라는 생각은 했었어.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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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보면 좀 편견을 갖게 된 거지. 그래서 이 편견이란 건 배우한테 되게 참, 근데 만약에 그때 작가님이나 감독님이 아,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랬으면 나 또 갇혔을 거야.
어. 아, 그러면 부담돼서? 아, 그치, 그치.
또 부담도 되고.
그치.
그냥 이 배우가 온전히 이 순간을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어떤 현장이었어.
어, 어,
근데 그걸 받으니까 뭔가 나한테도 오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그럴 줄 몰랐는데 그런 감정이 나오는 거야.
그렇게 씬들을 남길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배우로서.
나도 너무 감사한 순간이었어, 진짜.
어. 형은 왜 근데 그 유튜브나 예능이나 이런 게 다 홍보 수단으로밖에 안 하고 그냥 좀 예능을 지향하잖아.
음.
예능 프로나 이런 것들을. 그건 일부러 그런 거지, 형이 좀 소모되거나 배우로서.
아, 모르겠어. 나는 사실 이 예능을 하는 데 있어서 솔직히 많이 어색한 건 아직도 사실이야.
아,
내가 예능에 뭐 이렇게 재능이 막 많거나 이러면 나도 막 이렇게 할 텐데 지금도 많이 노력하고 있는 거고 나도 나갔으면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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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러지 못하는 내가 있는 것 같아.
형은 나갈 시간이 없어, 드라마랑 영화 때문에.
고 아, <laughs> 그거구나.
내가 대신 나갈게. 형이 잘 돼야지 우리 사무실이 잘 되고, 우리 사무실이 잘 돼야 또 내가 잘 되잖아. 형 우리 에일리언 컴퍼니의 지금 에이스잖아.
아유, 뭐.
형이 벌어오는 걸로 우리 지금 다 진행비 쓰고 <laughs> 이 커피 마시고 다 하는 거지. 열심히 해야 돼요.
아유, 알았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의 활약도에 따라서 올해 우리의 회식 장소가 정해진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작년에 우리 회 먹었어요. 올해는 고기 먹자고, 소고기.
알겠습니다.
형, 우리 사무실은 왜 이렇게 오래 있는 거야, 형?
어.
그거 형한테도 물어보시, 배우로서 맞지?
너는 왜 그러니?
나도, 나 형이 있어서 있는 거야. <laughs> 김병철 선배랑 형이랑 다 계속 재계약하고 있어서 괜찮은 건가 보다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런 거야?
어.
나도 네가 있어가지고.
형, 우리 사무실 이름 바꿨잖아, 사명이.
어?
에일리언 컴퍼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이거 우리 대표님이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
그치.
난 처음에 이름을 바꾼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어떤 이름으로?
응.
그러니까 뭐 몇 개를 얘기해 주더라. 근데 마지막에 에일리언 컴퍼니요. 그래서 에일리언은 외계인 아닌가요? 네, 저희 소속 배우들은 다 외골 쓰고 다 외계인 같은 사람들이라서 에일리언 컴퍼니요. 다 괜찮은데 에일리언 컴퍼니만 별로입니다.
음.
근데 에일리언 컴퍼니를 해버렸더라고.
그러니까 아니 이게 우리한테 뭐 한번 내보라고 몇 개 이렇게 그랬잖아.
어. 맞아, 얘기해줬어.
그래서 우리도 나름 했잖아.
난 냈어.
그러니까 답정너였던 거야 결국은.
어, 맞아.
진짜 근데 외계인 같은가 우리가?
그런 스타일은 사실.
대표님이 제일 외계인 같아.
맞아, 그렇지 않아?
시골에 사는 외계인 약간.
이거 내보낼 거지.
난 내보낼 거야. 대표님 보라고.
<laughs>
자, 좋습니다. 형을 위해서 형을 좀 흔들어줄 코너를 좀 살짝 만들어봤어.
음, 음. 더 흔들려야 되나?
별거 없어.
어.
그냥 만약에 토크야.
만약에.
만약에. 나나나나나. 형, 친한 배우 누구 있어?
음.
형 그냥 사적으로 이렇게 보고 사적으로 밥 먹어.
난 지석이가 제일 친해.
아니, 나 빼고 해야 돼. 나 빼고 해야 돼.
아, 누구를 얘기해.
아니, 한 명만 얘기하기 고민스러워.
그치.
아, 그래? 오케이, 나라고 칠게.
어.
내가 갑자기 형, 나 1억만 꿔줘.
<laughs>
거금을 빌려달라고 해.
음, 음.
형은 어떡할래? 1억만.
나는 못 빌려줘.
뭐라고 하면서? 너무 단호박 강칼인데?
어. 우리 관계가 이렇게 돈으로 깨지는 건 싫다.
아, 우리 같은 사무실이잖아.
음,
조 대표님한테 물어봐서 알겠지만 내가 다다음 달에 거금이 들어와.
음, 음.
그래서 바로 갚을 수 있거든. 형, 부탁해.
좀 타짜 같아, 지금.
아니, 진짜 진심으로 막 형한테 1억을 꿔야 돼.
그래? 그래도 난 안 돼.
오.
아니, 돈이라는 것은 그렇게 찐득찐득한 관계를 한순간에
현명하다.
없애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단돈 100만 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그럼 거절을 해봤어?
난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오. 안 서운해.
서운해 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내가 느끼진 못했고. 근데 그 이후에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또 이렇게 서로 연락하고 그 순간에만 되게 참 그렇게 되지. 또 막상 시간이 지나면 다 좋은 관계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드라마 속 이야기처럼 만약에 연인의 부모님이 찾아와 헤어지라며 돈 봉투를 줬는데 10억 원이 들어있다면 고민되지. 나는
그래서 그 10억 때문에 그 전 얘기가 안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얘기 좀 해줄래?
드라마 속 이야기처럼 진짜 자네 여기 있네.
어.
근데 10억이 들어왔어. 이게 뭡니까? 헤어져. 내 딸과 헤어지게.
아, 그래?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 거지.
1년 반 만났어.
음.
이 형을 고민스럽게 만들어야겠어. 사랑하지. 1년 만나. 1년 좀 넘게 만났어. 어? 결혼할 수 있을까? 결혼해볼까?
지금 이 나이 때?
응.
<laughs> 살짝 애매해지긴 한다.
그지? 어렵지?
음. 아니, 뭐 돈 금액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애매한 게 아니라,
이 나이대에서는 그런 인연이 소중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아. 더 없는, 다시 있을까 없을까 생각이 되지. 못 놓을 것 같은데?
오, 역시 로맨티스트.
어. 그래서 10억을 받고, <laughs> 10억을 받고 10억을 더 얹어서, 어, 그렇지.
받아? 받아? 어. 오? 형 10억을? 오!
10억을 얹어서 더 드리는 거야. 일단 같이 살면서 뭔가 복리식으로 하듯이 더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지.
우와! 우와! 형, 현금 10억이 있어?
형 현금 은행에서 빼면 아, 만약에야.
만약에 마나나나나 <clears throat> 있겠니?
아니 현금 10억 있으면 우와 우와.
<laughs>
나는 일단 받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하고 받아. 그럼 이제 칼자 누가 지었어? 내가 지었잖아.
그렇네.
그러면 이제 똥줄 타는 건 누구야? 아니 계속 만날 건가? 내 10억은. 그럼 그때 돌려드리는 거야. 저 안 되겠습니다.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오, 그렇게 또 애간장을 태우는 거구나.
애간장 태우고 하면 관계가 성립이 더 확실하게 될 것 같은 거지.
아, 역시 천재인데?
Yes. 만약에 지금 이곳 천장이 당장 무너진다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해야 돼?
와, 진짜 어떻게 할까?
천장이 갑자기 꽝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그러면서 건물이 흔들려. 그래서 치치치 금이 가. 우리가 그거 봤어. 그럼 제일 먼저 형은 뭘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이 영상은 파묻혀서 나갈 수도 없을 텐데.
한 100만 년이 지난 후에 외계인이.
아니 패닉이 올 거 아니야.
아, 뭐 이미 지금 여기 몇 층이냐?
여기 33층이야.
그래, 뭐 끝났지. 어떻게 살아나.
아 진짜?
그 순간 우리의 마지막 모습을 그래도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남길 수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또 나름의 축복 아니겠어?
나는 막 패닉할 것 같긴 해. 그리고 내려가려고 노력하겠지.
일단 엘리베이터는 타지 말고.
엘리베이터 왜 타면 안 돼? 아직 작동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하면 위험하다고. 나도 몰랐는데 어디선가 봤는데 엘리베이터 타면 어쨌든 고립도 될 뿐더러 이게 기계다 보니까 무너지면 그냥 끝이고, 계단은 그나마 살 수 있는 그 확률이 있는 게 이게 삼각형 구도가 이렇게 이루어지면 그 안에 공간이 생긴대요.
그럼
계단이 이렇게 막 무너지면서도 그 공간이 생겨서 이게 무너지더라도 살 수 있는 확률이 만약에 큰 외상이 있지 않으면 그래도 구조를 기다릴 수 있는.
구조대원 분한테 얘기 듣는 것 같네.
궁금해서 찾아봤어.
뭘?
아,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아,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다고 이미?
예전에 가끔 그런 생각 들잖아 우리 왜.
나 안 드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면 2024년 형이 7개, 8개, 8개야? 지금 8개 작품 중에 뭐가 제일 형한테는 소중한 작품이야?
<laughs>
<laughs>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겠지만.
안 아픈 손가락이 없잖아. 그래, 내가 항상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지금 하고 있는 작품.
그렇지, 현명하네.
그렇지.
그러면 촬영 들어가는 게 더 소중해? 나올 게 더 소중해?
아, 그렇네. 그건 생각해 볼 문제다. 둘 다 소중하긴 한데.
시작이 중요해? 끝이 중요해?
와, 이거 제일 난해했어.
시작이 중요할까? 진짜 끝이 중요할까?
둘 다 중요하지. 그러니까 난 지금 그 둘 다 중요한 삶을 살고 있네.
그 중간에 있네.
그래, 맞아.
그러네.
난 그 중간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해. 이도 저도 아닌 그 중간.
시작과 끝에 중간에 있는,
흑과 백의 중간.
아, 회색.
왜 유명한 대사도 있잖아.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역시 연영과.
<laughs> 난 그 경계에 딱 있는 그 순간이 현장도 그래.
와.
슛 들어갈 때 아, 이게 연기인가 실제인가라고 느껴지는 그 경계의 순간이 있기를 바라고 그런 순간을 되게 좋아해.
아.
있음과 없음의 경계. 뭔가 좀 애매하지?
있음 없음.
근데 갑자기 얘기하다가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형 이무생이 힐링 캠프야.
아, 이거 어떤 이 컨텐츠와 좀 결이 맞나요?
아, 완전 좋지.
아니죠?
아, 우리 되게 좋아해, 구독자분들이.
아, 근데 오늘 자리가 또 이렇게 또 지석이가 잘 이렇게 깔아줘서 내가 안 하던 얘기를 이렇게 방언처럼 이렇게 터트리다 보니까
경성크리처 너무 기대된다. 형, 이제 가. 우린 클로징이 없어.
갑자기? 어?
형이 하고 싶은 클로징 뭐 있어?
이거 맛있었어요. 하나 더 먹어도 돼?
형 아까 이거 반 개 들고 15분을 얘기하더라. 나 그거 신경 쓰여갖고
그랬어? 아유, 너는 왜 거기 있어가지고 출연을 했네.
여기 보고 하트 한번 해줘. 여러분 안녕!
안녕.
종로 3가에도 없는 보석집, 내 잠꼬대는 여기서만 볼 수 있지. 내 스토리를 담아가는 오선지, 계속되는 업데이트 오졌지. 보석 보석 반짝반짝 보석 보석 반짝반짝반짝.